자, 여러분들 파트너가 많아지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다리를 놓는 사람 되시면 돼요. 좌측 라인과 우측 라인에 다리를 계속 놓는 거예요. 이 다리를 놓는다는 게 뭐겠습니까? 여러분들 인맥으로 이 다리를 다 놓을 수가 없어요. 여러분들의 인맥의 인맥을, 이걸 driving depth를 하시라는 겁니다. 이분이 이 사람을 놓고 이 사람이 이 사람을 놓고 이 다리 연결을 계속 여러분들께서 추진력 있게 driving depth를 하다 보면 놓아지는데요. 어느 순간에 어, 한쪽이 뭔가 어, 한쪽 라인이 뭔가 좀 이렇게 좌라인 우라인이 좀 뭐가 안 맞다 그러면 어느 한쪽에 어, 다리가 끊기지 않았나 이걸 보시면 돼요. 다리가 끊긴 게 왜 끊겼, 끊겼겠습니까? 시스템 초대가 안 되고 에스티피가 없기 때문에, 많이 없기 때문에 끊긴다는 겁니다. 그러면 아 그러면 빨리 다리 놔야 되겠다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다리 놓으시면 돼요. 예. 다리 놓는 거요 어렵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인맥만으로 한다 그러면은 안 되죠. 몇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 하고 끝이에요. 근데 많은 분들의 인맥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인맥을 여러분들께 찾아다니시는 거고, 그 찾아다니는 노력이 뭐냐면 일삼삼 일정이에요. 일삼삼 일정이 빡빡하게 들어서시면 어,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글로벌로 나가죠. 지금 이십삼 개국까지 나갔습니다. 앞으로 오 년 내에 삼십 개국까지 간다고 이야기하죠. 가는데 여러분들 혼자서 할 수 있습니까? 내 인맥으로 다, 내 인맥 중에서 미국, 일본, 캐나다, 대만, 싱가포르, 키르기스탄까지 다 있어요. 내 인맥이? 저 없어요. 저 이 대한민국 빼고 나머지 이십이 개국 중에요, 제 인맥이 있는 나라가 없어요. 근데 제가 이십삼 개국 나라 사람들이 다 있어요. 신기하죠? 왜 그래요? 다리를 다 놔드렸으니까. 사람들이 다리를 다 놓고요. 저 때문에 제품 쓰는 거 아니잖아요. 다 애터미가 좋아. 회사가 다 만들어줬어요. 저희는 뭐예요? 시스템대로 그냥 이렇게 하고 저는 내가 할 행동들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오 년, 칠 년 동안에 로얄 마스터까지 가는 겁니다. 여러분들 힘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. 회사, 제품, 스폰서, 그리고 파트너의 힘으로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절대 이걸 혼자서, 그래서 시스템 없이 시스템을 경시해 가면서 하는 둥 마는 둥 이런 시스템, 오늘 같은 라인 미팅이 왜 있어야 됩니까, 여러분? 어, 스폰서가 오라 그래서 오는데요. 스폰서가 참석하라 그러니까 참석하는데 그거는요, 걸음지고 장에 가는 거라 그랬죠. 여러분들 시스템에 이 라인 미팅에 참석하는 이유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여기 적어놨잖아요. 혼자서 못한다고요. 이게 팀이라 그랬죠. 그럼 팀워크를 이루려 그러면 우리가 계모임도 모여야 되잖아요, 여러분. 계모임 어느 날 우리 어, 한 달에 한 번씩 모이자면 모이잖아요. 애터미 사업이 이거 모여서 하는 비즈니스예요. 팀워크 비즈니스예요. 팀워크 비즈니스인데 우리가 모이자 했는데 안 모이시면 이게 팀워크 있어요, 없어요? 없는 거죠. 라인 미팅에 모이자 했는데 안 모여요.
그럼 팀워크 없는 거죠. 여러분들 한 빠져보세요. 여러분들 파트너가 여러분들 어떻게 보나. 아이고 자기는 안 오면서 나보고 오라 그러네. 그분도 빠져버려요. 그러면서 이 라인 미팅에 한 명도 없게 돼버린다고요. 팀이 안 생긴다고요. 모여서 우리 같은 어떤 방향으로 바라보기 위해서 이 라인 미팅에 어, 오는 거니까 절대 빠지면 된다 안 된다? 어, 여러분들 절대 빠지면 안 돼요. 이거는 절대 빠지면 안 되는 미팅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